2025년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아기들은 태어나자마자 매달 100만 원을 받는 부자가 됩니다. 믿기 힘들죠? 0세 아기가 1년 동안 받는 금액만 1,200만 원. 이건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벌어지는 현실입니다. 커피값으로 환산하면 매달 200잔, 하루에 6, 7잔을 살 수 있는 금액이 통장에 꽂히는 겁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서울에서 경주까지 택시 타고 갈 돈이 매달 들어온다니 이 나라 육아 지원의 판도가 완전히 바뀐 게 분명해 보입니다. 부모급여 월 100만 원은 시작일 뿐입니다. 첫만남 이용권으로 200만 원을 받고 아동수당으로 또 월 10만 원이죠. 난임 시술 지원은 더욱 확대되었고 신생아 특례대출은 최대 억 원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역대급이란 말이 딱이네요. 정부가 육아에 쏟는 예산은 10년 전과 비교해 무려 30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숫자만 봐도 놀랍지 않나요? 실제로 2024년 9년 만에 출생아 수가 반등 조짐을 보였습니다. 우연이라고 보기엔 타이밍이 너무 절묘하더군요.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0세 아동이라면 부모급여 100만 원 중 보육료를 제외한 차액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왕절개 본인 부담금 0원, 2세 미만 입원비 전액 지원까지. 이 정도면 정부가 정말 진심이구나 싶어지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돈만이 아닙니다. 이 모든 정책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더 중요하거든요. 바로 아이를 낳고 키우는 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책임져야 할 일이라는 것 말이에요. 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환경을 만드는 것. 그게 이 정책의 진짜 목적이라 하겠습니다. 육아휴직 확대, 주택 지원, 의료비 경감까지 이 모든 변화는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정부는 단순히 출생률 숫자를 올리려는 게 아니라 아이 키우기 좋은 사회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거겠죠. 물론 정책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진 않습니다. 사회 전반의 인식 전환도 함께 이루어져야 하니까요. 2025년은 대한민국 육아 역사에서 하나의 전환점으로 기억될 겁니다. 새로운 출발선에 선 셈이죠. 당신의 아이는 이 새로운 시대의 첫 세대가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지원과 사랑을 받으며 자랄 미래 세대 말이에요. 우리가 만들어가는 이 변화가 다음 세대에게는 당연한 권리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나라로 가는 길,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희망적이지 않나요? 함께 걸어가 보면 어떨까요?